요즘 들어서 와이파이가 자주 끊기는 건 기분 탓인가? 안녕하세요. 인터넷 끝판왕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잘 사용되시나요? 와이파이 끊김 현상으로 답답했던 적 없으세요? 영상은 끊기고 게임은 튕기고 이런 문제 원인 중 하나로는 공유기가 오래됐거나 성능이 좋지 못한 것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영상! 성능 좋고 가성비 좋은 이천이십오 년 가성비 공유기 탑 쓰리를 준비했으니까요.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는 ipTIME N 칠공이 E 모델입니다. 이만 원대 국민 공유기로 웹서핑이나 유튜브 위주라면 충분한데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단일 밴드라 속도는 평범하지만 좁은 공간에서는 전혀 무리 없습니다. 설치도 쉬워서 부모님 댁이나 자취방에 설치하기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공유기를 원하신다면 해당 모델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티피링크 아처 C six 모델입니다. 오만 원 이하 가격에도 듀얼 밴드를 지원하는데요. 오 기가헤르츠 덕분에 속도도 빠르고 여러 기기 연결해도 끊김 현상이 아주 적습니다. 기가비트 유선 연결로 아이피티비, 게임기에도 아주 적합하고요. 디자인도 깔끔한데요. 여러 명이 함께 쓰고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티피링크 아처 C six 모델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샤오미 AX 삼천 모델입니다. 요즘 뜨는 와이파이 식스 지원으로 속도, 도달거리 모두 우수한 제품인데요. 넓은 공간이나 방이 많아도 걱정 없고요. 앱으로 설정도 아주 쉽습니다. 가격은 사, 오만 원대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은 고급형 못지않은데요. 회사나 방이 많은 집에서도 끊김 없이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추천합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요. 기본에 충실한 가성비 공유기를 원하신다면 ipTIME, 오만 원 이하로 쾌적한 환경의 게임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티피링크 아처 C six, 넓은 공간에서 끊김없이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에이엑스 삼천을 추천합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 좋은 공유기 탑 쓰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만약 공유기를 교체했지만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인터넷 끝판왕 일오삼삼 오일구칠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국내 최대 현금 사은품, 타사보다 지원금 적으면 백이십 퍼센트 보상, 당일 개통, 전액 현금, 당일 지급, 타사 비교 환영.